신개념 복합독서문화공간 마산지혜의 바다도서관으로 독서여행 떠나볼까요? 창원시 마산회원구 구암북 12길 구 구암여중 자리에 문을 연 지혜의 바다 도서관은 총 500석 이상의 독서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1층에는 동화방, 레고방, 웹툰방, 힐링방, 2층은 대형 테이블이 있어 책을 읽기 편하며 지혜마루에서 편안한 독서와 공연, 소통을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린이 공간 경남 에듀케이션 GNE 공간은 어린이 독서 공간입니다. 3층 리딩존으로 올라가 볼까요? 확 트인 공간에서 책바다에 빠진 느낌으로 하루 종일 책을 읽고 휴식도 하며 차도 마실 수 있는 마산 지혜의 바다 도서관 어떠세요? 감사합니다.